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착! 해주세요! 크라샤! 어반입니다. <laughs> 아니, 이게 요새 다 같이 할 수밖에 없는 게, 내가 헤어지세요! 이러면 누가 또 어반형 크라샤 해줘요. 그러고 크라샤 하면 헤어지세요! 해달라고 하고, <laughs> 요거들이 이렇게 항상 엇갈려가지고 요새는 이제 다 세트로 하고 있는데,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까? 나 오늘은 그 남자의 전성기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왜 뜬금없이 이 생각을 하게 됐냐면, 제가 그 스포츠를 안 봐요. 그래서 라방 같은 거 하다 보면 어반 형은 어떤 스포츠 챙겨봐요? 라는 그런 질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이 옆에 있는 테레비 내가 이사 온 지 1년 됐는데 한 번도 킨 적이 없어요. 제가 테레비를 원래 안 봐. 뭐 딱히 뭐 테레비는 바보 상자 이래서 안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안 하는 거 있잖아. 그래서 테레비 자체를 그냥 안 보는 것 같아. 그래서 스포츠도 그냥 안 보고 야구도 그냥 안 보고 뭐 다 그냥 안 봐요. 그나마 근데 내가 챙겨본다고 하면 그런 것들, 이벤트성 있는 거 있잖아요. 축구 같은 거 잘 모르는데 한일전 축구는 보면 재밌잖아, 그치? 야구 족도 모르는데 한일전 야구는 재밌단 말이야. 그런 것들이지. 그래서 그런 느낌이 있을 때는 한 번씩 보고, 그것 말고 내가 유일하게 챙겨보는 스포츠가 뭐가 있냐 하면 그 UFC밖에 없더라고요. UFC 격투기는 내가 잘 본단 말이야. 맨날 허관을 섀도복싱 맨날 하잖아 내가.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아 맞다. 그거 말고도 이제 페이커 경기 같은 거 있잖아. 뭐 롤드컵 결승 갔는데 한국이 올라갔다 그러면 이 정도 보는 정도인데, 그것도 이벤트성이라고 할 수 있지. 근데 UFC 경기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문득 되게 좀 재미난 게 생각이 나더라고. 그게 뭐냐면 페더급 같은 경우, UFC 페더급 같은 경우를 봤을 때, 그 UFC 역사를 놓고 봤을 때 가장 오랫동안 철권 통치를 했던 건 조제 알도란 말이야. 폭군이라고 불렸지. 근데 당시에 조제 알도를 보며 야 씨발 조제 알도를 누가 잡아라는 생각이 들었어 진짜. 야 누가 저 새끼를 잡지? 뭐 그냥 그 퍼펙트의 타격부터 모든 게 타이밍부터 야 누가 씨발 알도를 잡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결국엔 맥구가 잡았잖아 그거를. 단 13초 만에 그 핵바닥 카운터를 뭐 이렇게 잡을 누가 알았겠어. 잡았어. 근데 또 웃긴 거는 그 다음에 맥구가 잡고 나서 맥구가 야 메이웨더랑도 경기를 하고, 그 다음에 봤을 때도 이제 디아즈하고도 맞다이 치고, 그러니까 야 맥구가 진짜 존나 세구나, 맥구 누가 잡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또 결국에는 이제 포이리한테 잡혔잖아, <laughs> 그치? 잡혔단 말이야. 뭐 하빕한테도 발렸고, 그지? 그런 게 있는데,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지금 페더급의 왕자는 누가 가지고 있어? 볼카가 가지고 있잖아요, 볼칸. 근데 볼카를 보면 또 그런 생각이 들어. 야, 볼카를 씨발 누가 잡지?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 그래서 이번에 찬성형도 어떻게 보면 찬성형은 그 두 명의 레전드랑 전부 다 붙었잖아. 그치? 알도랑도 붙었고 볼카하고도 붙었는데 어떻게 보면 알도랑 싸울 때가 훨씬 더 잘 싸운 것 같아. 그치? 알도랑 싸울 땐 비비긴 했단 말이야. 근데 야, 볼카랑 싸울 때는 진짜 너무 무자비했단 말이야. 그런 것들 좀 이게 짠한 게 있었는데, 근데 지금 와서 보면 그런 느낌이야. 지금 와서 보면 가장 최강자가 누구냐 하면 볼카잖아. 그 볼카를 놓고 봤을 때 역대 레전드를 누구랑 붙인다고 했을 때 폭군 시절에 알도를 붙인다고 해도 볼카가 이길 것 같아. 그리고 마찬가지로 폭군 시절에 맥그리거를 붙인다고 해도 그래도 볼카가 이길 것 같아. 그때 느낀 게 그거였지. 아, 이게 전성기라는 거구나. 정말로 말 그대로 최강. 누굴 붙여도 진짜 질 것 같지 않고 이길 거 한없이 이길 것 같은, 물론 언젠가는 꺾이겠지만 그 시기도, 그지? 그래도 그게 전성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문득 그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면 씨발 내 인생의 전성기는 언제였지? 마치 그 슬램덩크에 나오는 대사 같은 거 있잖아. 영감님의 최고의 시기는 언제였나요? 저는 바로 지금입니다. <laughs> 약간 이런 느낌. 그럼 내가 이제 내 인생을 한번 돌이켜봤어. 내 인생의 최고의 시기는 언제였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분명히 왁구적으로 봤을 때는 20대 초반이었던 것 같아. 20대 초반. 그래서 뭐 내가 인생을 살면서 그렇게 많은 고백을 받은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고백 한 5번, 6번 정도 받았거든요. 물론 그 중에서 진짜 이쁘다 싶은 여자는 한 명밖에 없었긴 했지만 그래도 그래 씨발 그게 어디야, 그지? <laughs> 근데 뭐라고 해야 될까? 그 가장 왁구적으로 봤을 때 좋았던 그 시기가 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가라고 하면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아. 왜? 20대 때는 뭔가 걱정거리가 되게 많았거든. 지금 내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분들 이거 어떤 말인지 잘 알 거야. <laughs> 그치? 나도 똑같은 고민을 했고. 그리고 지금 와서는 오히려 더 편해. 지금 와서는 보면 30대가 되면 되게 편하고. 그래서 뭐 늘상 그런 얘기 하잖아. 에이, 남자는 와인이라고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데 굳이 와인 같지가 않더라도 확실히 남자에게 전성기는 30대부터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 왜? 남자는 인정의 동물이라고 항상 얘기하잖아. 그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시기, 뭔가 좀 그런 것들이 사회적으로 그 가치가 리니어하게 딱 자리 잡혀서 올라가게 되는 시기가 보통은 30대거든. 여자는 그리고 그 아름다움이 언제? 20대란 말이야. 그래서 여자가 20대에서 30대까지가 전성기라고, 20에서 30까지 전성기라고 하면 남자는 30에서 40까지가 전성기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 10년 후행한다는 그런 느낌이 들지. 근데 이것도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그러면 지금 와서 내 나이가 이제 40이 됐으니까 전성기가 다 지나간 거 아니야. 그러면 지금 와서 이제 내리막길만 남았고, 나도 분명히 분명히 반년 전만 하더라도 유튜브 때 그 얘기를 한 적이 있단 말이야. 와, 씨발 내일 모레 40이다. 존나 끔찍하다. 이거 fucking horrible하자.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때는 막연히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 뭔가 이 마흔이란 나이가 내 인생의 절반이고, 근데 문제는 내 인생의 가장 좋은 절반이잖아. 그게 가장 멋있었던 시기다 보니까 이제부터 더 늙을 일만 남았고 내리막이다라고 생각하니까 그게 막연히 되게 두렵더라고, 그게. 그래서 보통 옛날에 뭐 김광석 노래 30쯤에 들으면 30 되면 싱숭생숭 할 줄 알았는데 실제로 저는 30 때부터는 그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마흔이란 나이가 그렇게 느껴지는 건데, 근데 되게 신기했던 막상 마흔 또 찍으니까 또 그렇지도 않아, 그게 또. 진짜로. 이게 정신승리하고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내가 살고 있는 그런 삶의 만족도를 봤을 때 오히려 지금 와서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아마 이 만족도에 크게 캐리한 녀석은 <laughs> 복돌이가 굉장히 많이 고양이 한 마리 길러가지고 분명히 존나 올라간 캐리한 부분들도 있긴 있는데, 근데 그걸 떠나가지고 전반적인 내 인생을 지금 살고 있는 그걸 체크해 봤을 때 지금 살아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편이거든요, 저는. 그리고 일도 되게 잘하고 있고, 뭐 가장 내 인생을 지금 내가 살을 때 가장 만족도가 높은 부분이 뭘까라고 생각하면 저는 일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적인 부분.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 보면 알겠지만 일을 좀 많이 하는 편이란 말이야. 근데 프리랜서는 원래 일을 생각보다 많이 해요. 워커홀릭 마냥 그런 것들이 바로 수익으로 이루어진 것도 있는데, 근데 일하는 것 자체가 되게 재밌거든, 나는. 그래서 사람들이 한 번씩 물어보면 난 그게 좀 신기해. 어반 형은 뭐 유튜브 100만 찍으면 뭐 그거 본업 접을 거예요 이런데, 저는 제 본업을 접을 거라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일을 안 할 걱정부터 하더라고. 일을 안 할 걱정부터. 마치 우리가 막 국민학교 때 씨발 학교 언제 마치냐 이렇게 시계만 보는 것처럼, 아 씨발 언제 퇴근하지 <laughs> 약간 이런 거 보고, 아 씨발 언제 은퇴하지 약간 이런 것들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 근데 저는 그런 게 아니라 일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재밌어 하고, 그리고 항상 그 일을 통해 가지고 저는 더 건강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직업도 두 개씩이나 가지고 있잖아. 아마 그래서 지금 내가 느끼기에 내가 가장 이게 삶의 만족도가 높은 부분들은 내 직업적인 부분들, 내가 일하는 게 재밌는 부분들, 스스로가 봤을 때 그게 가장 큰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건 여러분들도 똑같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냐만, 근데 내가 항상 말하잖아. 모든 것들은 지나간 하나의 과정이라고. 그리고 내가 마흔 돼서 느끼는 거는 이제 우리는 더 오래 살아요. 장생의 리스크에 노출돼 있단 말이야. 우리 큰할머니도 101살에 돌아가셨고, 평균 수명이 지금 평균이 83세예요, 지금요. 오래 살면 굉장히 오래 살아. 앞으로는 오래 사는 그런 장생의 리스크 속에서 살게 될 건데, 근데 이 인생이라는 게 굉장히 우리 생각보다 굉장히 길어졌고, 근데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기간도 늘어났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지금 막상 40 오고 나니까, 야, 내가 40 때부터 내리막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열심히 지금 일하고 건강을 누리면서 사람을 만나는 이런 활동들도 내가 못해도 뭐 60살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상태로 계속 내가 이제 술만 조금 줄이면 <laughs> 그런 생각이 문득 드는 거야. 그래서 아, 생각보다 인생이 길고 되게 즐겁게 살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또 다른 장기 플랜을 또 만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내가 여러분에게 얘기하고 싶었던 건 뭐였냐면 누구한테나 다 전성기라는 건 있지. 근데 늙어가는 게 여러분들의 생각만큼 그렇게 무서운 건 아니에요. 내가 겪고 있지만 그렇게 무서운 게 아니야. 지금 우리 아빠한테도 내가 아빠한테 카톡 많이 하거든. 아버지도 되게 재밌게 살고 계세요. 지금 저희 아버지도요. 그래서 야, 늙어간다는 게 그렇게 무서운 건 아니구나 생각보다. 물론 건강하게 늙어가는 것도 생각보다 쉽지는 않지만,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건강하게 살 수만 있다면 정말로 늙는 것도 그렇게 무서운 것들이 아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매일매일 열심히 살고 여러분들의 일을 한다면 뭐 여러분들이 전성기가 지나간다 할지라도 그냥 뭐 매일매일 잘 살고 있으면 그게 전성기가 아닌가, 뭐 전 그렇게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문득 그냥 전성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다가 여기까지 꼬리를 물고 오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말하고 싶은 게 인생이란 게 굉장히 깁니다. 옛날에는 뭐 이제 퇴직 같은 거 보면 요새는 퇴직 같은 거 막 50살이면 하잖아, 그지? 야, 좆대 50년을 살아야 된단 말이야. <laughs> 50살에 퇴직하고. 그러니까 그 장기 플랜이라는 게 더더욱더 굉장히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하고 싶은 일들 있잖아. 저는 그런 것들이 다 정해져 있거든요. 유튜브를 언제까지 할지 모르는데 내가 유튜브를 어느 날 접게 될지라도 그러면 또 다른 일들을 하게 될 거란 말이야. 아마 유튜브를 접고 다음 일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증권 영업을 하면서 술집을 하게 될 확률이 되게 높아. 술집 같은 거 한번 해보고 싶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뭔가 여러분들이 뭔가 이걸 할 때 아 재밌겠다 싶은 그런 가슴 설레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플랜들을 이렇게 꾸준히 세워놓고 내가 말한 것처럼 이제 그런 거 매일매일 열심히 사는 일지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적어가지고 그렇게 살면 그러면 굉장히 여러분의 생각보다 되게 오랜 시간을 더 길고 재밌고 즐겁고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